백팔십이 번 닫힌 구간 A, B 뭐 특정한 수가 뭔지 모르겠지만 닫힌 구간 A, B에서 음, 연속인 에프엑스, 지엑스가 있습니다. 에프엑스, 지엑스가 어쨌든 다 연속인데 반드시 최대값, 최소값을 갖는 것은 일단 더하고 빼고 곱한 거는 무조건 가죠. 연속하지. 연속하고 닫혀 있으니 최대값, 최소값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. 맞고 니은은 애매합니다. 니은하고 디귿은 안 돼요. 왜냐하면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다 연속한다지만은 얘가 분모로 들어가는 순간 영이 되는 수가 발생이 되는 거지. 분모가 영이 되는 거는 정의역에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그 구간은 반드시 불연속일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얘 때문에 안 되고 여기는 지엑스 얘는 연속합니다. 얘가 연속해. 그럼 어떤 값이 A가 나왔다 해. A. 그러면 에프에이가 연속하냐고. 그건 할 수가 없지. 그치? 아니, A, A라 하면 안 되겠네. A 그건 있으니까. Sorry. 지엑스의 값을 M이라고 하자. 그러면 에프엠은 연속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. 맞니? 어떤 값이 나올지 모르니까. 그러니까 얘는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답은 반드시 예, 최대값, 최소값을 가질 수 있는 거는 기역밖에 없습니다.